네, 안녕하십니까. 혼자서 운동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제가 이제 설명을 해 드릴 겁니다. 저는 이제 나우병원에 이제 물리도수운동치료실이라고 그쪽에서 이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이름은 문준호입니다. 제가 준비한 거는 이제 관절을 이제 스트레칭하는 운동, 아까 전에 이제 비수술적 운동이라고 이제 설명을 했는데요. 그거를 이제 저랑 한번 해보실 거예요. 첫 번째는 저희가 진자 운동이라고 해서 관절을 늘려주는 스트레칭이에요. 그래서 보통 저희가 예전에 보면은 큰 시계가 있고 아래 추가 있죠. 추가 어떻게 움직이죠? 혼자서 뚜벅뚜벅 혼자 움직이죠. 그래서 이거 할 때는 힘을 주고 하시는 게 아니라 힘을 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힘을 주고 하는 게 아니라 힘을 빼고 흔들어 주는 겁니다. 앞뒤로 흔들어 주시고 좌우로 흔들어 주시고 그리고 회전을 시켜주고 그리고 반대쪽으로 회전을 시켜주시고 그런 식으로 하시는 거고, 한 번 하실 때 10회에서 20회 정도씩 그렇게 진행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그냥 맨손으로 하기가 힘이 안 빠진다. 그럼 집에 이런 생수통 하나 있죠. 네, 이런 생수통을 하나 들고 앞에서 힘을 빼고 하나, 둘, 셋, 넷 관절을 늘려주시는 거예요. 쉽죠? 네, 좌우, 시계 방향 이렇게 여러 방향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저랑 이제 첫 번째로 하신 운동들이고요. 두 번째는 막대기 운동이에요. 우선 저희가 어깨가 불편하면 팔이 안 올라가요. 그럼 팔을 어떻게 올릴까요? 힘으로 이렇게 올릴까요? 이거는 이제 어깨 근육을 쓰는 거예요. 그러면 관절 어깨 아프신 분들 어떻게 되냐면 올릴 때 이렇게 올라가죠. 어깨가 아프니까. 그래서 막대기를 이용해서 운동을 저희가 하실 거예요. 저희가 병원에서 쓰는 거는 이렇게 T자로 생긴 막대기인데 이게 집에 있을까요? 없죠. 그래서 집에서 하실 때는 이런 우산들 있죠. 이런 우산이나 아니면 지팡이 같은 거, 아니면은 등산 스틱, 그런 거 이용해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아프신 팔이 이렇게 잡으시고 안 아픈 팔로 아래쪽을 잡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안 아픈 팔로 밀어서 올리시는 거예요. 밀어서. 근데 올릴 때 어깨가 이렇게 되면 될까요? 안 되죠. 어깨는 가만히 내린 상태에서 위쪽으로 천천히 올려주시는 겁니다. 위에서 5초 정도 머물러 주시고 내릴 때도 천천히 이 팔로 천천히 내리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10회 정도 위에서 5초 정도 쭉 밀어서 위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늘려주시고 내려서 휴식. 그렇죠. 첫 번째 운동은 위로 올리는 방법. 두 번째는 옆으로 밀어주시는 거예요. 팔이 저희가 이렇게 하면 원래 이렇게 올라가죠. 그렇죠? 근데 오십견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못 올려요. 그거를 막대기로 밀어서 올리시는 거예요. 잡고 옆으로 그대로 밀어서 팔에는 힘 빼고 아래에 있는 팔로 밀어서 천천히 쭉 끝까지 갈 수 있는 만큼만 밀어주시면 됩니다. 끝에서 5초 정도 밀어주시고 천천히 내려주시고 한 번 더 해볼까요? 쭉 올려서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려주시고. 그렇죠. 이게 두 번째 각도 운동이시고, 세 번째는 옆으로 밀어주시는 건데 팔을, 아픈 쪽 팔을 이렇게 구부리실 거예요. 그리고 반대 팔로 이렇게 잡고 이 손으로 얘를 이렇게 돌려주시는 건데, 이제 잘못하시는 게 이렇게 자꾸 벌어져, 팔이. 이러면 안 돼요. 팔은 고정시킨 상태에서 몸에 딱 붙은 상태에서 돌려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내가 이렇게 돌아가면 이게 소용이 있을까요? 안 되죠. 돌아가지 않게끔 힘을 뺀 상태에서 바깥쪽으로 끝 범위에서 5초 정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세고 다시 원위치 하시고 한 번 더 그대로 밀어주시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그대로 원위치 하시기. 그래서 바깥쪽으로 돌려주는 거죠. 돌려주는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는 아까 오십견 진단할 때 혼자 자가평가하는 거 하셨죠? 어떻게 하셨죠? 뒤로 이렇게 올려서 어느 정도 올라가는지 확인을 했어요. 오십견 있으신 분들은 팔이 안 올라가죠. 얘를 막대기로 잡아서 당겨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막대기를 뒤에 잡고, 자, 올릴 때 오른손 있죠? 위에 있는 머리손으로 얘를 천천히 당겨서 올려주시는 거예요.
끝 범위에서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세고 천천히 내리시는 동작. 그렇죠. 다시 쭉 끝 범위까지 쭉 올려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리시고 막대기로 이렇게 네 가지 하시면 돼요. 자, 첫 번째는 위로 올리는 거 하셨습니다. 그렇죠? 위로 올리는 거. 두 번째는 옆으로 밀어서 이렇게. 그렇죠. 옆으로 밀어서 올려주시는 동작. 세 번째는 구부린 상태에서 바깥쪽으로 밀어주시는 동작. 그렇죠. 네 번째는 뒤로 돌려서 막대기를 잡고 쭉 올려주시는 동작. 이렇게 네 가지 정도 막대기 아니면 우산, 등산 스틱 이런 걸로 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이거를 꼭 해주셔야 돼요. 어깨가 관절이 굳으면 안 돼요. 좀 부드럽게 부드럽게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다음 동작은 이 앞에 쪽 가슴 쪽 스트레칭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슴 근육이 너무 짧으신 분들 벽 있죠? 예를 들어서 벽이 있어요. 벽에 손을 댔어요. 그리고 다리를 앞으로 하나 빼고 손을 댄 상태에서 몸만 바깥쪽으로 쳐다보시는 거예요. 몸만 이렇게. 그러면 여기 가슴 근육이 스트레칭이 돼요. 이것도 꼭 같이 좀 해주세요. 다시 벽에 손을 대고 몸을 이쪽으로 돌리는 게 아니라 반대쪽 방향으로, 그렇죠. 반대 방향으로 돌려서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겁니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손은 펴서도 되고 구부려서도 돼요. 이 가슴 쪽 근육이 커요. 올리고도 하셔도 되고 내리고도 하셔도 됩니다. 그렇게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번에는 이제 관절 스트레칭을 지금까지 하신 거고, 그러면 관절 운동을 하셔야 되잖아요. 이제 아까 전에 홍수영 원장님 말씀하신 회전근개 운동들을 좀 하실 건데, 첫 번째로 하실 게 이제 날개뼈를 뒤로 이렇게 보내는 운동이에요. 그래서 바닥에 엎드려서 하셔도 되고 아니면 벽에 이렇게 손을 대고 하셔도 돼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은 바닥에서 좀 하기가 힘드니까 벽에서 손을 이렇게 벽에다 대요. 이렇게. 그리고 날개뼈 있죠? 날개뼈를 뒤로 이렇게 밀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쭉. 다시 날개뼈를 안쪽으로 살짝 들어가게 하나. 다시 날개뼈를 뒤쪽으로 쭉 밀어주시는 동작.
다시 힘 빼고. 밀리는 게 보여요 지금? 네, 보이죠? 자, 날개뼈가 이렇게 멀어지게끔 하고 힘 빼시고. 이게 엎드려서 하시는 것보다 난이도가 낮아요. 서서 하시는 거 먼저 하시고, 엎드려서 하시는 거는 중력을 조금 내 몸무게를 이제 이겨내야 되니까 서서 하시는 거 먼저 하시고 엎드려서 하시는 거 하시고, 무릎 불편하신 분들은 서서 하시면 돼요. 아셨죠? 그래서 무릎 아프신 분들은 서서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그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회전근개 운동인데, 아까 전 안쪽에서 팔뼈를 잡아주는 깊숙이 있는 근육이 있다고 했어요. 그게 이제 이 운동인데, 자, 첫 번째 운동하시기 전에 손을 이렇게 올려보세요. 이렇게. 그리고 팔꿈치를 앞으로 살짝만 펴보세요. 그리고 얘를 바깥쪽으로 돌리고 안쪽으로 돌리고, 하나, 다시 바깥쪽으로 돌리고 안쪽으로 돌리고, 다시 10개 볼게요. 셋, 그렇지, 넷, 이렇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움직이는 것 자체만으로도 회전근개 운동이 돼요. 근데 이거를 조금 더 좀 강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고무줄을 이용해서 하시는 거예요. 저희가 사용하는 거는 이제 세라밴드라는 고무줄이에요. 탄성 밴드인데 집에 요즘에 하나씩 다 있으시더라고요. 보니까 이게 이렇게 늘어나는 밴드예요. 이렇게. 그렇죠? 얘를 집에서 묶을 때 묶을 데가 없어요. 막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 얘를 그냥 손잡이 있죠? 문고리. 문고리에 묶으면 되냐. 이렇게. 뭐 문고리가 아니다. 뭐 이런 데 묶으셔도 돼요. 이렇게 묶었어요. 그리고 높이가 안 맞잖아요. 의자에 앉으시면 됩니다. 자, 팔을 이렇게 잡으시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텐션이 없으면 안 되겠죠. 텐션이 있게끔 잡고, 제가 아까 팔꿈치 어떻게 했죠? 앞으로 살짝. 얘를 안으로. 제가 힘이 좀 세요. 네. 자, 이 상태에서 자, 안으로 돌려주시는 겁니다. 하나, 둘. 근데 주의점이 팔꿈치가 움직이면 안 돼요. 팔꿈치가 이렇게 움직이면 안 되고 그대로 옆에 있는 상태에서 팔만 움직이시는 거예요. 팔만. 하나, 둘, 셋, 넷. 보통 한 15개 정도 이렇게 반복적으로. 일곱, 여덟, 아홉, 열, 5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어렵지 않죠? 그리고 두 번째는 바깥쪽으로 하시는 거 하나. 바깥쪽으로 하는 거는 똑같습니다. 얘를 반대쪽으로 당기는 거예요. 제가 아까 오른손을 안쪽으로 했죠? 뒤집어서 하면 되겠네? 여기서 바깥쪽으로. 제가 왼손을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하는지. 그래서 자, 이 상태에서 팔 고정시키고, 자, 팔만 바깥쪽으로. 자, 여기 떨어지면 안 되죠. 여기 몸에 딱 붙은 상태에서 하셔야 돼요. 하나, 다시, 둘, 셋. 이것도 15개 정도 반복적으로 하시는 거예요. 15개 하고 휴식. 그게 한 세트입니다. 그거를 3세트 정도 하시는 거예요. 자, 할 때 근데 주의점 하나. 자, 날개뼈가 이렇게 가는 건데 안 가지니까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 얘는 회전근개 운동이 안 돼요. 날개뼈 뒤쪽에 있는 운동이 되는 거고, 날개뼈를 고정시키고 팔을 앞으로 살짝 빼서 최대한 날개뼈가 움직이지 않게끔 팔만 이렇게 움직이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팔만. 그렇죠. 그래서 이런 여건이 안 된다 그러시면 손만 움직여 주시는 것만 해도 운동이 돼요. 조금 더 강하게 하고 싶다, 스타킹 이용하시면 됩니다. 근데 스타킹도 좀 더 이제 운동을 하고 싶어요. 그럼 고무줄 이용하셔서 운동을 하시면 돼요. 아셨죠? 그래서 오늘 저랑 하신 거는 막대기로 각도를 올려주는 운동 네 가지. 위로 올리고 옆으로 밀어주고 바깥쪽으로 밀어주고 뒤로 당겨주시고 네 가지. 그리고 벽에 대고 날개뼈를 멀리 벌려주시는 운동, 그리고 고무줄로 안쪽으로 돌리고 그리고 바깥쪽으로 돌리고. 이 동작은 집에서 한 번씩 바로 가셔서 또 해보셔야 돼요. 최대한 좀 해보시고요. 나우병원 막대기 운동을 치면은 거기에 제가 한 동작들이 있어요.
거기서 보고 따라 하셔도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운동은 네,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